허경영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은 이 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의 몸속으로 들어가라!
종교와 초종교의 차이는 여러분이 오늘 꼭 알아놔야. 이 초종교와 종교의 차이. 이거하고 종교가 있겠죠, 그죠? 종교의 차이가 뭐죠? 어? 종교와 초종교의 차이가 뭐야? 음. 어, 어, 음, 음. 잘 들으세요. 이제 오늘 꼭 잊어버리면 안 돼. 하늘궁을 알릴 때 꼭 필요한 거야. 종교는 누구든지 교회를 가거나 절을 가서 구원을 기도를 하고 평생을 다니면서 구원을 받아야 돼. 맞아, 맞아. 본인이 본인 구원을 받아야 돼. 초종교는 한 사람이 팔십억을 축복을 줄 수가 있고 구원할 수가 있어. 맞나 안 맞나? 올 필요가 없어. 한 사람이 가족 전체를 구원할 수 있나 없나? 축복 맹패 그 끝이야. 가서 빌고 뭐 이거 없어요. 기도하고. 이 아주 간단하죠. 이거는 뭐요? 본인이 가서 구원을 받아야 되고 출석을 해야 되고 예배 참석해야 되고, 그것도 성적이 부진하면 마귀 새끼라고 그래. 그런다니까. 어, 뭐 왔다 안 왔다 뭐 기분 남오고 가고 이러면 저거는 손가락질 받는 거예요. 구원이 어디 있어? 욕만 트비로 얻어먹어. 그 조직 내부에서. 그러니까 이거는 엄청나게 구원받는다 이것이 불확실하면서 그 본인이 줄기차게 가야 돼. 맞아, 맞아. 이건 뭐예요? 대리로 다 구원해버려. 그냥 자기 식구 전부 반대파야. 그러면 그냥 한 삼십 명 축복 주고 맹패하는 사람 있죠? 제일 깨끗해. 데려올 필요 없어. 뭐 개돼지처럼 끌고 올 필요가 있나? 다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백봉에 다 보낼 수가 있어. 다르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힘이 안 들어. 맞아, 맞아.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구원할 수가 있고, 그 사람이 그 초능력을 나한테 축복을 받으면 모든 사람을, 죽은 사람을 그냥 살리고, 어, 광채 넣어줄 수 있고. 그래, 안 그래? 이거는 안 그래요. 광채 넣어준 자는 예수뿐이야. 어, 맞아, 맞아. 다른 사람 아무도 광채를 넣을 수가 없는 거야. 전부 불구자야. 근데 나한테 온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은 전부 광채를 넣어, 예수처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종교와 초종교의 차이는 대리 구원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대리 구원이 없어. 그 이제 이해가죠? 어, 이건 대리 구원이 있어. 마음대로 자기 마음에 드는 은사를 내가 여기 있으면 우리가 스승의 날이잖아. 그러면 세계적인 스승이 석가가 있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이 석가를 축복 줘서 백궁에 보내, 백궁 천국에 보낼 수 있나 없나? 있겠죠? 석가모니 자체를 백궁에 보내줄 수 있어. 아, 여기 순자 보낼 수 있어 없어요? 순자. 이 사람 뭘 주장해서? 어? 이 사람은 무슨 사상이에요? 어? 순자. 성악설이죠? 이 사람은 성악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순자는 성악사상. 이 사람은 뭐예요? 중도사상이죠? 중도사상을 가지고 있다. 공자는, 공자부터 이제, 공자는 애인사상 가지고 있잖아. 이거 우리 오늘 스승의 날이니까 이제 이야기해 주는 거야. 어. 맹자는 뭐예요? 어? 성선사상. 그래서 맹자는 성선사상이니까 이 성이죠. 그죠? 이거라면 성선사상. 그러면 공, 이 공자, 맹자의 성선사상과 순자의 성악사상은 서로 반대지. 반대지. 그러면 반대인데, 이, 이 반대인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사상에서 두드러진 게 성악과 성선이야. 성선, 성악은 뭐예요? 순자 사상. 어? 응? 이 사람은 하성기위. <clears throat> 인간은 자꾸 이렇게 거짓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하성기위. 알겠죠? 그러니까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기위, 거짓 위자야. 에? 그러니까 이제 가짜라는 거지, 가짜. 그러면 하성기위가 이, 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순자는. 본성. 그러니까 이거를 바꿔야 된다. 이걸 바꾸려니까 어? 교육이 필요하다. 그래야 순자는 인간은 철저히 인간을 교육시켜야 된다. 맹자는 공자, 맹자는 뭐라고 그래? 맹자는 사단을 이야기해요. 사단. 인간은 이렇게 선하다는 거야. <laughs> 사단. 측은지심. 그죠? 남을 보면은 그냥 맹자는 남을 보면은 인간이 응? 측은하게 생각한다. 그죠? 이런 걸 기본을 갖춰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정을 악을 보면은 미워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수오지심이 있다. 그 다음에 어? 남한테 뭐 있으면 인간들이 아, 먼저 드세요 하고 사양하는 마음이 있다 이 말이야. 그죠? 사양지심이 있다. 어, 그 다음에 시비지심, 옳고 그른 걸 인간은 가릴 줄 안다. 그죠? 이 사단이 인간에게 갖춰져 있다. <laughs> 이게 맹자야. 맹자는 사단이 갖춰져 있는 게 인간이다. 이 사단을 가지고 순자하고 대드는 거야. 순자한테. 어, 저건 이 사단이 있다. 그리고 얘는, 아니, 얘가 아니지. 순자는 <laughs> 나는 얘라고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이게 뭐 지금의 석가모니 중도사상이나 성악사상이나 성선설이나 뭐 이런 것이 스승의 날에 여러분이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실제 이게 인류의 스승들이야. 따지고 보면. 공자나 맹자나 노자나 순자, 특히 순자, 이 사람이 교육에 관심 많아요. 그래서 맹자의 사단, 이거는 공자하고 또 좀 달라. 알겠죠? 공자는 애인사상. 사람은 그냥 사랑하면 인, 어질 인자. 알겠죠? 그러니까 어, 얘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행동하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보지도 말라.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남의 말을 나쁘게 하는 거는 이미 예가 없는 사람이야. 남의 흉을 보는 거는 안티가 된다는 건 예가 있나 없나? 예가 없는 사람이야. 사람에게 결점은 얼마든지 찾아낼 수가 있어요. 털어 먼지 나는 안 나는 사람 없다고 그래. 누구나 다 알아. 그런데 왜 좋은 점만 보일까? 그게 교육을 받은 자야. 교육을 받으면 남의 결점이 안 보여. 그러니까 평생 남 때문에 속 썩을 일이 없어. 그래서 항상 표정이 밝아. 내가 그렇게 컸죠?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처박아놔도 염색이 안 돼, 이거. <laughs> 아무리 뭐 험악한 갖다 놔 배를 한 달을 굶겨놔도 도둑질 안 하는 거야. 오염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밝게 살았지. 그늘에 앉아서 누가 내보고 그런 고생을 한 전쟁고한 줄 아나?
모든 걸 내가 그 원인자야. 어, 내가 이 세상을 잘못 만든 죄야. 이러지. 그래 안 그래? 어, 남에게 책임을 덮으시면 그건 신인이 아니에요. 알았죠? 여러분도 그래요? 그러면 우울증이 오나? 자기라는 거, 나라는 걸 내세우면 우울증이 와. 근데 내 기분은 버려버리고 남이 기분 좋은 거 안 좋은 거 그걸 살펴야 돼요. 맞지? 그러면 내 기분이 스트레스가 있나 없나? 나라는 건 버려버리고 공간에 호주머니에다 넣어버리는 걸 교육이라고 그래. 그리고 남을 세우는 거. 알겠죠? 그러면은 내가 없어졌는데 우울증이 왜 와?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스승들이 하는 말이 그 말이니까 스승의 날에 내 말을 명심하기 바래요. 이 석가모니 말 맞잖아. 무아가 돼버리면은 그냥 아니 괴로움을 당할 주체가 없잖아. 어 맞아 맞아. 내 마음을 탁 겸양, 겸허, 겸손, 겸양. 이, 이 겸허라든지 겸손이나 겸양해줘 버리면 어머 남이 나를 짓밟은들. 맞아 맞아요. 아니 뭐 그냥 얼마든지 짓밟아도 간디같이. 알겠죠? 무장. 그래 무장한 영국군이 결국 간디한테 져. 알겠죠? 어, 어? 비폭력 무장이죠. 그러니까 대상이 없는 거야. 영국을 상대로 싸우는 게 아니야. 자기 자신과 싸우는 거야. 간디가. 알겠죠? 그 간디가 처음에 잘 양복 입고 다녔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옷 다 벗어버려. <laughs> 알겠죠? 영국 사람들을 놀래게 한 거야. 알겠죠? 자기를 겸손, 겸양, 겸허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어떤 사람이 이래요. 그 무력없이 왔다 갔다 할 그런 힘이 있으면 일하지 왜 무력없이 가냐? 애들은 뭣도 모르고 이래요. 그러나 이 세상에 자식 공부시키고 지치고 나중에는요 몸 가누기도 어려워. 그러니까 몸은 젊어 보여도 그 사람들은 노인이야. 의, 의욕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그냥 얻어먹게 되는 거야. 그러나 그 사람들이 우리가 부모들이 안 됐잖아. 그래 안 그래? 그것도 옆에 아내가 같이 있어주면 밥도 해먹고 이렇게 되는데 그냥 혼자 있다 보니까 기력이 없어지면서 병약해지다 보면 정신도 약간 의존적으로 바뀌어요. 노인이 돼 칠십 넘어서 그냥 이상하게 돼버리면 사람이 의존적인 존재가 돼버려. 그걸 나쁘게 보면 안 됩니다. 음, 우리 스승의 날 뭐 공자, 맹자, 뭐 이 순자 이런 사람들 뭐 이야기해서 기분 나쁠 것 같지만 기분 나빠하지 말아요. 진짜 스승은 신인이고 이 사람들은 괴로움이 다 없어졌죠? 뭐 남을 원망하고 이렇게 되면 끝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내가 있다고 착각을 하면은 하늘에서는 그 사람을 없애버려. 그런데 우리, 우리 초종교에 온 사람들은 비록 나를 내세우더라도 백궁 가는 사람으로서 완성된 사람들이야. 알았죠? 어, 뭐 이런 도인이 되라는 게 아니야. 이렇게 도인이 안 돼도 여러분들은 전부 백궁 천국 갈 자격이 넘치는 사람들이야. 알았죠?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자녀들의 교육 문제, 자녀들의 진급 문제, 군대 문제, 유학 문제, 결혼 문제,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이사 문제, 전세 뽑아주는 문제, 집 파는 문제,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